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평소와 같이 기도하실 때 즈음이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 중 한 사람이 예수님께 질문을 했습니다. 주님, 우리에게 기도를 가르쳐 주십시오 라는 질문이었습니다. 주님은 오늘 말씀에서 하나님의 자녀들이 무엇을 최우선으로 구해야 할지를 가르쳐 주고 계십니다. 무엇을 제일 먼저 구해야 할지를 가르쳐 주고 계십니다. 주님이 제일 먼저 구하라고 했던 것은 아버지라는 호칭이었습니다. 오늘 말씀을 듣고 우리가 기도할 때 아버지여 라는 호칭을 부르게 되므로 주님의 놀라운 기적을 경험하는 기적의 주인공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은 한 곳에서 기도하시기를 마치셨습니다. 누가는 예수님이 그분의 공생애 기간 동안에 기도를 하신 것을 반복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주님은 40일 금식하시면서 기도하시고 광야에서 시험을 받으셨습니다. 예수님은 병자들을 고치시기에 앞서 기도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을 부르시기 전에 기도하셨습니다. 또 예수님은 변화산에 올라가시기 전에 기도하셨고요. 또 예수님은 오병이어의 기적을 행하시기 전에 기도하셨고요. 또 예수님은 고난받으시기 전에도 기도하셨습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이 하시는 일과 그분의 기도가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다는 것을 그분과 그분을 목격하면서 미루어 짐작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서도 예수님의 제자 중 한 사람이 예수님께 우리에게 기도를 좀 가르쳐 주세요. 우리에게 기도를 가르쳐 주십시오 라고 요청을 한 것입니다. 주님께서 하시는 특별한 기도의 내용을 배우려 했던 것 같습니다. 예수님은 제자의 질문에 이렇게 말씀하시죠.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마태복음 6장 8절 이하에도 병행 구절이 있습니다. 똑같이 주기도문의 내용이 있죠. 주님은 이렇게 기도하라는 말, 주님이 이렇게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라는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다름 아닌 우리 이것을 함께 고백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기도는 명령이다. 네, 기도는 하나님의 명령이라는 사실입니다. 바울도 데살로니가전서 5장 18절에서 쉬지 말고 기도하라 라고 증거했던 것처럼 기도에는 하나님의 명령이죠. 예수님은 이 땅 가운데 인간으로서 오셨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은 인간으로서 이 땅 가운데서 기도하는 삶을 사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땅 가운데 보내시고 사명을 주셨을 때 예수님은 기도함으로 그 사명을 이루셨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기도가 하나님의 명령인 것을 잘 아셨기 때문이었습니다.
왜냐하면 기도는 하나님의 명령일 뿐만 아니라 하나님과 대화하는 호흡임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께서 이 땅에서 우리를 기도하는 삶으로 부름받았다는 사실을 꼭 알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에게 호흡을 주셔서 살아가라고 생명, 목숨 명자잖아요. 생명을 주신 것 같이 우리에게 이 땅 가운데서 기도하라, 나와 호흡하라 라고 명하신 주님은 살아가라, 기도하면서 살아가라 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오늘 목사님께서 주보에 안식처에서 보낸 세 번째 편지를 쓰셨는데요. 너무 감사했습니다. 여기서 보면 살아가라 말씀을 하나님께서 목사님께서 하셨다는 그런 내용이 있는데요. 이 글을 읽으면서 저도 그런 생각을 하게 되었어요. 하나님은 우리를 살아가라고 하시지 무엇을 하라면서 살아가라고 하실까? 기도하라 라는 명령을 통해서 나와 대화하라, 나와 호흡하라 라는 말씀을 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과 저의 삶 속에서 혹시 기도가 차선책은 아니세요? 주님이 이런 말씀하셨거든요. 기도 외에는 이런 유가 나갈 수 없느니라. 기도 외에는 이런 것들이 나갈 수 없다 라는 말씀은 기도 외에는 다른 방법이 없다. 기도가 너희에게 나의 능력과 나의 은혜가 전달되는 유일한 통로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과 저의 삶 속에서 쉬지 말고 기도하는 은혜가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오직 기도로 생을 살아가시는 인생들이 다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를 호흡과 같이 함으로 주님이 주시는 기적과 능력을 다 공급받는 우리 모두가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무엇을 먼저 구해야 할지를 말씀하셨습니다. 2절에서 예수님은 아버지여 라고 말씀하셨죠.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이 기도할 때 우선적으로 아버지로 불러야 함을 배워야 한다고 하셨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오시기 전까지 누구도 기도할 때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른 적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이름은 야훼, 여호와, 제호와, 야훼라는 이름이 있었지만 그 이름은 크고 두려운 이름이었기 때문에 누구도 소리내서 그 이름을 부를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대신 아도나이, 주님이라는 이름으로 불렀죠. 근데 그 아도나이라는 이름도 부르기가 너무 경외심에 가득 차서 부를 때 잠깐 멈춰서서 생각했다가 부르곤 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이름을 부른다는 것은 예수님이 오시기 전까지만 해도 굉장히 두려운 일이었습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을 이렇게 부르라 하신 아버지라는 헬라어는요, 파테르라는 단어입니다. 파테르라는 말은 당시 가족관계에서 불려지는 아버지에 대한 호칭이었습니다. 파테르는 예수님이 기도할 때 사용하시던 아람어 아바, 아바란 말 많이 들어보셨죠? 아바와 같은 뜻입니다. 이 아바는 어린이가 아버지를 친근하게 부를 때 사용되는 말입니다. 비슷한 호칭으로 영어에 파파라는 호칭이 있습니다. 파파 아시죠? 하나님을 파파라고 부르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우리나라 말에는 대표적으로 무슨 말이 있죠? 같이 고백해 볼까요? 아빠. 역시 <laughs> 낯설으시군요. 아빠. 하나님을 아빠라고 부르라고 하신 것입니다. 와요, 여러분들도 낯서시잖아요, 지금. 이와 같이 크고 두려운 하나님을 아버지로 부른다는 것은 당시 유대인들에게는 매우 생소했을 것입니다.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는 호칭이 주는 친근함은 그들에게는 낯선 느낌이었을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는 예수님을 믿어도 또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어도 하나님을 친근하게 아빠라고 부른다는 것이 어색하고 힘겨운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거기에는 몇 가지 이유가 있는데요. 유교적인 사회 분위기도 있지만 육신의 아버지로부터 좋지 않은 아버지 상의 영향을 받은 사람들은 하나님을 파파, 아빠, 아바라고 부르는 것이 좀 어려운 일일 수도 있습니다. 영화 오두막이 이런 주제의 스토리입니다. 주인공 닉이 어릴 적부터 아버지에게 심한 학대를 받았기 때문에 하나님이 자신을 초대하셔서 자신에게 파파라고 부르라는 것이 굉장히 힘들었습니다. 하나님은 닉과 대화를 오랫동안 나누셨고 닉은 자신을 학대했던 아버지를 용서하게 되므로 하나님을 진정으로 아빠, 파파라고 부르게 된다는 그런 내용의 치유의 메시지가 담긴 영화입니다. 여러분 기회 되시면 이 영화 좋은 영화입니다. 꼭 보시기 바랍니다. 또 우리가 하나님을 파파라고 부르고 아빠라고 부르기에 낯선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사단이 우리가 하나님을 아빠로 부를 수 없도록 우리 마음속에서 참소하기 때문입니다. 너 같은 인간이 뻔뻔하게 하나님을 아빠라고 부를 수 있니? 낯짝도 없이 그렇게 하나님께 그렇게 뻔뻔하게 잘못을 많이 했으면서도 어떻게 하나님을 친근하게 아빠라고 부를 수 있겠어? 라고 우리를 참소합니다. 여러분, 사단은 처음부터 거짓의 아비로서 진리를 왜곡시키고 비틀어버리는 자입니다. 그러니 사단의 말은 거짓말이죠.
우리가 하나님을 아빠로 부를 수 있든 자연스럽게 부를 수 있든 그렇지 않던 예수님은 우리의 이 모든 사실에도 불구하고 기도란 먼저 하나님을 아빠, 아바, 아버지라고 부르는 것이라고 선포하고 명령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일만 시키시는 그런 종으로 부르신 것이 아니고 우리를 그분의 사랑하는 자녀로 부르셨다는 사실입니다. 이것을 로마서 8장 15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짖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를 통해 알 수 있는 것이 있습니다. 양자의 영을 받은 사람은 하나님을 아빠로 부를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만 하늘에 계신 아빠 아버지께 기도할 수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기도할 때 하나님을 아버지로 부르셨던 것처럼 이제는 우리 모두에게 하늘에 계신 하나님을 아빠, 파파 아버지로 부르도록 초청하십니다. 예수님 우리가 하나님을 아버지로 부를 수 있도록 모든 준비를 마치셨으며 누구나 그분께 나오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도록 약속하셨습니다. 요한복음 1장 12절 말씀에 보면 이런 말씀 있죠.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하늘에 계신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것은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 주신 권세입니다. 권세란 말은 그 지위와 특권이 있다는 말입니다. 따라서 하나님을 아빠라 부를 수 있는 것은 다름 아닌 특권이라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친근하게 아빠라고 부르고 파파라고 부를 수 있는 이유는 그것이 우리에게 주어진 특권이고 권세이기 때문입니다. 그분께 친근히 나아가 그분을 신뢰하는 어린이처럼 간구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여러분, 만약에 제가 집에서 일어났는데 제 아들이 아침에 나와가지고 문에 서서 아버지, 아침에 밤새 옥체 무궁하시고 건강하시고 하룻밤에 아무 일 없으셨습니까? 라고 90도로 인사하면 제가 어떻게 할까요? 아들한테 얘가 어떻게 뭐 잘못됐나라고 하겠죠. 여러분, 하나님을 아빠 한번 다시 한번 해볼게요. 오늘 이거 아빠만 연습하고 돌아가겠습니다. 성공한 겁니다. 오늘 설교에서 함께 고백해 볼 거예요. 아빠, 하나님 아빠. 근데 우리는 하나님 아빠라고 부르는 게 낯설잖아요. 마치 아침에 아빠를 봤을 때 정중하게 인사하는 것처럼, 90도로 인사하는 것처럼 격을 갖추어서 기도하고 길게 화려한 미사여구를 사용하여서 뜻도 모르고 중언부언하면서 그렇게 기도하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을 아빠, 아빠, 아빠 라고 부르는 것은 하나님이 그렇게 우리에게 친근한 분이시고 우리에게 친밀한 분이시고 하나님 우리에게 그렇게 가까이 계신 분이시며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을, 천지에 계신 하나님을 아빠라고 부를 수 있는 특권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여러분, 기도할 때 우리가 무엇을 구하겠습니까? 여러분 혹시 하나님께 이것 달라 저것 달라 달달 하나님을 볶지 않으세요? 무슨 말인지 모르고 주건 뭐 쉴 새 없이 기도하지 않으세요? 혹시 뭔가 특별한 내용으로 기도해야 한다는 강박을 영성으로 혹시 착각하고 있지는 않으십니까? 여러분, 하나님을 아빠로 친근하게 부르시는 은혜가 있으시기 바랍니다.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너무 이거 한 가지예요. 근데 제가 이것을 말씀 묵상하면 말씀할수록 너무 저에게 은혜가 되는 거예요. 내가 아빠를 하나님 정말 아빠처럼 생각하면서 기도할 수 있었는가. 사실 저희 아버지도 조금 권위적인 분이셨거든요. 늘 집에 올 때는 사과 봉지를 들고 들어오신 자상한 아버지셨지만 아버지도 연세가 많으신 분이시라 늘 권위적인 분이시고 때로는 이렇게 따갑게 훈계도 하시고 또 제가 누나 넷의 막내 아들이어서 그런지 기대가 있으셔서 그런지 굉장히 제가 엄하게 자랐습니다. 그런 저의 아버지 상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을 아빠라고 부르고 하나님이 나에게 와서 친근하게 대하라고 하시는 말씀은 저에게 저도 약간 어색한 느낌이고 또 약간은 예수님을 믿고 있지만 문득문득 좀 생소한 개념인 것은 사실입니다. 따라서 여러분, 우리에게는 하늘의 아빠 아버지에게는 기도할 수 있는 특권이 있음 알고 여러분 그것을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자녀된 사람들에게 이 기도의 특권이 풍성합니다. 우리의 기도의 가장 큰 특권은 천지를 지으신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 우리가 단순한 기도를 드릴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때로는 일용할 양식을 구할 수도 있습니다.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 품에 서슴없이 갈 수 있습니다. 단지 자녀가 부모에게 올 때 격식이 없듯이 친근하게 하나님께 나아가서 자지구레한 일들, 또 평범한 사건들을 하나님과 대화하듯이 나누는 것을 주님이 원하고 계세요. 그것을 우리가 생각하는 기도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때로는 우리의 상처와 고통, 그리고 우리의 가지고 있는 실망감을 주님께 기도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죄악과 불순종까지도 하나님 아버지께 이야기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하늘에 계신 하나님을 아빠라고 부르는 것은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을 나의 아버지로 부르며 친밀감을 느끼는 것이고 하나님과 애정 어린 그런 사귐이 이루어지는 것이죠.
이런 기도의 시간을 통해 우리는 아버지의 사랑을 마음껏 느낄 수 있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가 하나님의 보살핌을 받고 있다는 확신을 가지고 평안 가운데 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과 제가 여러분 그런 기도의 특권을 누리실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이 땅에서 힘이 필요합니다. 우리가 가진 스스로의 힘도 있죠. 돈이 우리에게 힘이 될 때가 있습니다. 또 우리 명예가 우리에게 힘이 될 때도 있고요. 또 우리가 가진 무엇이 우리에게 살아갈 힘이 되죠. 또 때로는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우리에게 힘을 줄 때도 많습니다. 사랑하는 친구들이 우리의 힘이 될 때도 있고요. 또 사랑하는 가족들이 우리에게 힘이 될 때도 있습니다. 자녀가 어려운 것을 보면 부모가 정말 본능적으로 부성애로, 모성애로 자녀를 돕기 위해서 정말 최선을 다합니다. 그런데 우리 육신적 부모는 한계가 있어서 자녀를 돕고자 해도 도울 수 없는 영역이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것은 어떤 것이 됐든 부모가 다 발을 동글동글 구르면서 자녀를 돕고 싶어도 도울 수 없는 부분들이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 육신의 부모와 다르게 하나님은 하늘에 계신 하나님으로서 우리가 기도하는 모든 것들을 들으실 수 있는 능력 많으신 전능하신 하나님이심 믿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우리가 가질 수 있는 기도의 특권은 우리가 아빠라고 부르는 그 하나님이 천지를 지으시고 천지의 만왕의 왕 되시고 지금도 만국을 다스리시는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가진 힘, 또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 때로는 우리 부모님들이 해결할 수 없고 도울 수 없는 그것을 하나님 우리를 도우실 수 있는 분임을 믿고 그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은 여러분과 저에게 그렇게 기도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왜 그렇죠? 하나님은 우리에게 전능하신 아빠가 되시기 때문입니다. 요한일서 5장 14절 말씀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를 향하여 우리가 가진 바 담대한 것이 이것이니 그의 뜻대로 무엇을 구하면 들으심이라. 우리가 그를 향하여 담대한 것인데요, 그의 뜻대로 구하면 무엇을 구하든지, 여러분과 제가 하나님 앞에 나가서 아빠라고 하면서 무엇을 구하면 다 들으신대요. 그런데 야고보서 4장 2절 하반부터 3절 말씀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너희가 얻지 못함은 구하지 아니하기 때문이요. 우리가 무언가를 얻지 못하는 것은 구하지 아니하기 때문이요. 구하여도 받지 못함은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하기 때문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하나님은 능치 못하심이 없으신 분이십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여러분과 제가 하나님께 구하는 모든 것은 다 받을 수 있지만 정욕으로 구하는 것은 구할 수 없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니 하나님 아버지께 나아가서 아빠 아버지께 하나님의 뜻대로 간구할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모든 것을 주실 수 있는 분이라는 사실이죠. C.S. 루이스가 이런 얘기했습니다. 하나님은 무슨 일이든지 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아무 일이나 하지 않습니다. 라는 말을 책에 남겼죠. 여러분, 하나님을 아빠로 부르는 여러분과 제가 하나님께 나아가서 하나님의 뜻대로 간구하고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것도 아뢰고 우리 어려운 모든 문제를 아뢰고 내가 해결할 수 없는 그 모든 것들을 천지를 지으시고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신 그 하나님 아버지께 아빠라고 부르며 친근하게 부르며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계속해서 마지막으로 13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하시니라. 마태복음 이걸 병행구절인 7장 9절에서 12절 말씀에 보면 이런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너희 중에 누가 아들이 떡을 달라는데 돌을 주며 생선을 달라는데 뱀을 줄 사람이 있겠느냐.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을 주시지 않겠느냐. 할렐루야. 이 문맥에 비춰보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가장 좋은 것은 성령 하나님이라는 사실이시죠. 하나님 우리에게 성령을 주실 만큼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뒤집어 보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 중에 나쁜 것은 아무것도 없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간구한 것들이 혹시 응답되지 않으더라도 그것은 나쁜 것이 아니라 좋은 것임을 믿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기도에 이런 응답을 받았는지 저런 응답을 받았는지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여러분과 제가 하나님을 아빠로 부를 수 있다는 그 사실이 여러분과 저에게 진정한 특권이 된다는 사실입니다. 내가 하나님을 아버지로 부를 수 있는 그 순간, 내가 하나님을 아빠라고 부르며 나가는 그 순간이 우리에게 능력으로 들어가는 그 열쇠와 같다는 사실입니다. 앤드류 머레이가 그의 책에서 그런 얘기를 했어요. 하나님을 아빠로 부르는 것은 기도의 열쇠이다 라고 표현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로, 아바 아버지로, 파파로 부르는 것이 너무나도 중요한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세상에 돌아가는 형편을 보면 걱정돼서 잠이 안 올 때도 있죠. 정말 이대로 세상이 돌아가도 괜찮을까? 우리의 집은 괜찮을까? 나는 괜찮을까? 우리의 자녀는 괜찮을까? 잠이 안 올 때도 있습니다. 여러분, 그럴 때 누워서라도 하나님을 아버지 도와주세요 라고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우리가 크게 기도할 수 없더라도 아버지께 마치 호흡하듯이 아버지라고 기도한다면 하나님 우리 마음 가운데 평안을 주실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그렇게 좋으신 분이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 우리 아버지시기 때문이죠. 여러분, 우리가 오늘 말씀에 비추어 봤을 때 우리가 하나님을 아버지로 찾기만 해도 우리 인생 가운데 있는 방황은 끝날 것입니다. 우리 인생 가운데 어디로 가야 할지 몰라서 기도하는 분들 계시다면 능력이 많으시고 모든 것을 아시는 분께, 그분께 아빠 알려주세요 라고 우리의 길을 묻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육신의 아버지를 여러분 용납하지 못하면 하늘 아버지를 아빠라고 잘 부를 수가 없습니다. 역시 혹시 우리의 여기 있는 우리 여러분과 저 가운데 혹시 육신의 아버지로부터 잘못된 이미지를 갖고 계신 분들 계세요? 하나님과 많은 시간을 가지시면서 당장은 어려울지라도 차츰차츰 시간이 가면서 하나님의 마음으로 그 아빠도 그 아버지도 나의 육신의 아버지에 대한 좋은 마음이 생겨서 하나님께 대해서 아빠라고 친근감 있게 부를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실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그런 치유와 회복이 있는 그런 귀한 여름이 되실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을 아버지, 파테르, 아바라고 부르는 것은 우리의 기도의 특권입니다. 여러분, 그 기도의 특권은 여러분과 제가 삶의 현장 가운데서 어려운 일을 당할 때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 모를 때 우리에게 주신 정말 맞는 키와 같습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 그 하나님을 아버지, 아빠, 아바, 파파라는 친근한 이름을 부르심으로 하나님께 무엇이라도 다 대화하고 그분과 시간을 보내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예비하신 크고 놀라운 비밀한 일, 축복과 기적을 삶 가운데서 다 누리는 우리 모두 행복한 인생들이 다 되실 수 있기를 거룩하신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하는 아빠 아버지, 오늘 우리는 하나님을 아버지로 새로 그동안 불렀던 그 아버지가 때로는 생소하고 낯선 아빠의 이름을 저희들이 말씀을 통해서 고백합니다. 하나님을 아빠라 부를 때, 하나님을 아바라 부를 때 하나님 우리에게 눈을 크게 뜨시고 우리가 하는 말에 귀를 깊게 기울이시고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시기 위해서 오늘도 우리의 기도와 우리가 부르는 그 아빠라는 이름을 듣기 원하시는 하나님, 저희들 날마다 주님과 주님 앞에 나아가서 우리의 기도의 명령인 기도를 하게 해주시고, 기도할 때 이 아빠 아버지라 부르며 하나님과 친밀한 기도의 시간을 가질 수 있도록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화려하게 기도할 수는 없어도 또 크게 기도할 수는 없어도 하나님 아빠 아버지에게 대화하듯 우리의 사소한 일들, 우리 모든 것들을 주님 앞에 공유하고 기도할 때에, 나눌 때에 하나님 우리 영혼 가운데 주시는 평안과 또 안식과 주님이 주시는 행복을 느끼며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 주시옵소서. 하나님, 삶의 어려운 환경 가운데 있는 성도님들 이번 한 주도 지켜주시고 또 예배가 끝나고 또 휴가를 가야 되는 분들 가운데도 함께하여 주시고 언제 어디서 무엇 하든지 간에 하나님 아바 아버지와 동행하는, 또 예수님과 동행하는 우리 모든 권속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 주시옵소서. 주님 그렇게 풍성한 은혜를 간구하며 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